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상장하는 한선엔지니어링과 그린리소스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고 상장일 유통 물량과 적정 주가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선엔지니어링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에게 삼백십팔만 주가량, 일반 투자자에게 백육만 주가량 배정으로 균등과 비례는 각각 오십 퍼센트씩 배정되었습니다. 이번 청약의 결과는 다음과 같았는데 주관사는 대신증권이었으며 청약 건수는 십칠만 이천사백육십오 건이 들어오며 균등은 기본 세 주에 네 주까지 배정이 되었고 총 증거금은 사 점 이사조 원이 들어오며 비례 한 주당 약 팔백만 원 정도가 필요한 청약이 되었습니다. 파킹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천삼백삼십삼 원 이상 올라줘야 이득이 되겠고요. 최종 확약은 십팔 점 일이 퍼센트로 기존 삼 점 구 퍼센트에서 매우 크게 상승했습니다. 삼 개월 확약이 거의 대부분이 되겠고요. 최종 확약을 적용한 상장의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이십일 점 육 퍼센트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이백오십칠억 원으로 가벼운 편입니다. 공모가도 만 원 이하로 저렴한 느낌이 들며 가볍기도 해서 매수세가 몰릴 가능성이 높은데 특히 기존 주주가 아예 없기에 더 좋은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한선엔지니어링은 유체 흐름이 필요한 산업군에 들어가는 피팅, 밸브, 플러밍 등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러한 제품들을 만들며 제품이 사만 개가 넘죠. 매출을 꾸준히 늘려나가며 당기 순이익도 잘 늘려나가고 있는 기업인데 공모가 산정시 평균 피이알을 십구 점 사 배로 잡았지만 정작 비교 대상 기업들의 평균은 오가량으로 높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모가 칠천 원은 비싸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겠는데 최근 가치와는 상관없이 저렴해 보이고 가벼운 종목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 상장에 꽤 괜찮은 상승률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고 기대합니다. 다음으로는 그린리소스입니다. 청약 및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이만 주가 배정되었는데 일 인당 팔백구만 원 정도지만 다 소화를 하지 못하며 미달이 나왔고 해당 물량은 기관 투자자에게로 넘어갔습니다. 일반 투자자는 사십일만 주 배정으로 균등과 비례는 각각 이십만 오천 주씩 배정이었고 청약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으로 청약 건수는 이십만 팔천사십팔 건이 들어오며 균등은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한 주 배정이며 운이 없으신 분들은 배정을 못 받았습니다. 총 증거금은 이 점 영육조 원이 들어오며 비례 한 주당 천삼만 원이 필요한 청약이었습니다. 삼 점 육 퍼센트 이자 대비는 천육백칠십사 원 이상 올라줘야 이득이 되겠고요. 최종 의무보유 확약은 십구 점 팔팔 퍼센트로 기존 오 점 사 퍼센트에서 약 삼 점 오 배가량 증가를 했고요. 최종 확약을 적용한 상장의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삼십일 점 사사 퍼센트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사백삼십칠억 원이 되겠습니다. 그린리소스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의 코팅 소재를 만드는 기업인데 매출액이 아직 안정적이지는 않으며 공모가 산정 시는 미래 당기 순이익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해진 공모가는 적절하다고 보기는 어려우며 밴드에서 할인율 자체도 거의 없죠. 그리고 기존 주주들 비율이 꽤나 높은데 이 물량들이 투자 조합들 물량이라 상장일부터 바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게 문제겠습니다.
두 종목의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은데 아무래도 동시상장에는 가볍고 공모가가 싸 보이는 종목으로 몰리는 경향이 강합니다. 수급은 한선엔지니어링으로 몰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그린리소스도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수급 뺏김과 기존 주주들의 물량 등으로 인해 아무래도 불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공모주 수급이 매우 우호적인 걸 감안하면 한선엔지니어링은 더블 정도인 만 사천 원, 그린리소스는 오십 퍼센트 정도인 이만 오천 원 정도를 목표로 잡으려고 합니다. 다만 동시상장이라 수급이 몰리는 거에 따라 크게 차이 날 수 있으니 대략적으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십일월 이십사일 두 종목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